안녕하세요. 씨디맨 아이알 닷컴의 팀블로거인 ndolson입니다. 이번에 카메라 어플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아이폰으로 카메라를 많이 찍는 분한테 좀 유용한 어플입니다. 무료로 된 어플하고 한시적으로 유료일 때 썼던 어플들이 제가 쓰는 것들인데요. 뭐 푸딩이나 액션이나 뭐 셀프포토나 메가나 바니나 이제 헌터드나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푸딩 카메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푸딩 카메라는 파란닷컴에서 만들었고요. 예, 이렇게 켜게 되면 어, 사물을 이렇게 잡아주면 이쪽 부분 가이드라인이 나오면서 찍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카메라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게 되면 여러 대의 카메라들이 종류별로 나오게 됩니다. 카메라마다 다 특징이 있어서 카메라마다 이제 자신이 맞는 상황에 맞게끔 찍으시면 됩니다. 뭐 어떤 어안 렌즈라고 해서 볼록한 효과를 줘서 이게 동그랗게 이제 나오게끔 하는 것도 있고요. 맨 밑에 보면 이제 예, 이런 카메라도 있고, 들판을 찍을 때 뭐 찍는 베이직 카메라도 있고, 밑에 보면 필름이 종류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옮기게 되면 효과가 다 바뀌게 됩니다. 그 상황에 맞게끔 찍으면 되는데, 이렇게 넘기다 보면 노모 효과도 이렇게 줄 수가 있고요. 자신이 원하는 좋아하는 효과를 보고 이제 사진을 찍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넘기다 보면 자신이 원하는 이제 카메라 종류 중에서 사물을 찍을 때는 이런 카메라가 좀 편한데요. 이 상태에서 설정을 다 하신 후에 카메라 사진 버튼을 눌러줍니다. 예, 이 상태에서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사진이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사진을 찍었던 걸 보려면 여러 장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전에 찍었던 거하고 지금 찍었던 것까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다른, 다른 이전에 찍었던 것도 보시면 앨범별로 이제 찍었던 날짜에 따라서 종류가 이게 나오기 때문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로딩 하는 게 좀 생각보다 좀 느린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사진으로 돌아가 보면, 그리고 이제 셀카도 많이 찍게 되는데, 셀카는 이렇게 셀카 모양으로 되어 있는 버튼을 눌러주면 이게 카메라 버튼을 안 눌러도 어디를 눌러도 찍게끔 됩니다. 예, 이렇게 아무거나 눌러도 찍게끔 됩니다. 카메라 어플 중에서 푸딩이 그나마 좀 효과를 많이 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자기 자신이 찍었던 것을 설정해서 가면 어, 파란 아이디로 해서 사진을 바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계정을 만들고 푸딩에서 사진을 이제 보고 올릴지 말지를 정해서 이렇게 여러 사진들을 관리도 할 수 있게끔 연동되게끔 돼 있어서 좀 괜찮은 어플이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